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5cm이고 높이가 8cm인 원기둥 모양의 용기에 92파이 세제곱센티미터만큼의 물이 들어있다. 반지름의 길이가 3cm인 구모양의 쇠구슬을 용기에 넣어 물이 넘치게 하려고 할 때 필요한 쇠구슬의 최소 개수는 그랬습니다. 일단은 전체 부피는요, 5, 25파이에다가 8 곱해서 200파이 이만큼 물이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92파이만큼 물이 차 있으므로 빼면 빈 공간은 108파이입니다. 자, 그러면 구 모양의 쇠구슬은요, 반지름이 지금 3짜리이기 때문에 원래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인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쓰게 되면은 36파이인데요. 36파이를 몇 번 넣어주게 되면은 결국 물이 넘쳐서 흐를까요? 그러면 구가 이 공간을 채워야겠죠. 빈 공간을. 그래서 넣으면서 계속 넘치게 이제 물의 높이를 점점 올려야겠죠. 그러면 36파이에 몇 개를 곱하면 108파이보다 크겠냐? 같으면 딱 들어맞으니까 넘치지 않고요. 크겠냐? 이걸 푸는 거죠. 자, 파이 양변 나누고요. 36 나누면 3보다 커야 됩니다. 그러면 4개 넣는 순간 넘치겠죠. 그럼 정답은 4번입니다.